여러분 안녕하세요. 쏘쏘입니다. 네, 지금은요. 기다려 보세요. 아유, 아직 열두 시 안 됐어요. 날이 너무 추운데요. 제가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렸어요. <coughs> 심하게 걸린 게 아니고 감기가 낫지를 않아요. 또 시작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잠깐 이제 베란다죠. 이제 밤이 아니고 낮이에요. 이제 낮이 됐는데요. 잠깐 잠깐 이렇게 엉덩이는 방에다 걸치고 베란다에 또 탁, 탁, 탁자 이렇게 보시면 탁자가 바로 앞에 있어요. 어메, 예, 예, 이래. 여기는요 이제 물 주는데 이렇게 물을 줘요. 제가요. 저기 앉아가지고요. 어, <clears throat> 오늘은 살짝 이거 여러분 아세요? 요거 공작새님이 선물 주신 거. 여보세요. 홍매화분인데요. 참 얘를 보면은 참 맨날 얘기하지만요, 중요한 부위를 나뭇잎으로 가리고 있는 개구장이 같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이게 여러분 코너래요. 코너, 코너. 요게요. 저기 숙잔의 다육사랑님께서 옛날에 창시키고 저번에 그랬을 때 요 코너를 주셨어요. 대단하죠. 권투 글러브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밑에 이렇게 뜯어보니까 한 몸인데 뿌리가 이렇게 기다란 거 있잖아요. 한 저기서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놨어요. 사장님께서 그런 것들은 이렇게 뿌리가 까맣고 긴 거는 물을 못 빨아들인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따라 해봤습니다. 으, 너무 이쁘죠? 야, 너 그리고 인사드렸으니 잠깐 밑으로 가서 보세요. 항상 저희는 이래요. 그러면요, 저는 항상 옆에다가 이거 있죠? 이거 빗절 하나 <laughs> 설치해 놓고요. 라울 라울입니다. 뚱이가 선물해 준 건데요. 라울인데요. 여기 팔대기가 하나 이렇게 있었죠? 네. 주방에 있다가요 꺾였어요. 이쪽 팔 이렇게 꺾, 여기 한쪽인데요. 요렇게 했는데 보기도 싫고 꺾였길래 제가 한쪽을 자르고 여기 위에 하나 또 삐쩍 튀어나온 걸 잘라서 이렇게. 같은 홍매화분이죠. 요건 버섯분입니다, 여러분. 버섯분이에요. 겁나 귀엽지요. 이렇게 아주 빽빽히 심었습니다. 네, 얘도 홍매화분이고요. 얘도 홍매화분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그냥 나눠줬어요. 그냥 이렇게 아예 자랄 때 요쪽, 요쪽에 팔 나온 게 계속 신경 쓰였는데 그냥 팔로 톡 치니까 똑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잘라서 이렇게 홍매화분에 이렇게 여러분. 이렇게 이거 뚱이가 선물 준 거죠. 이렇게가 한 몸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요. 야, 너 내려가 봐 있어. 다음에 올라와. 이제 다음. 다음 누구요? 여기 앉아서. <laughs> 여러분 이거 보실래요? 이게 <clears throat> 이 화분 보세요. 겁나 귀엽죠? 이 화분 그렇게 크지 않아요. 근데 요거, 요게 이천삼 년 시월 십이일이니까 제가 이천삼 년 십이월 음, 크리스마스 때 라꾸분을 알았으니까 그 전에 산 거겠죠. 근데 보세요. 엄마는 어디 갔습니다. 요거 다 새끼 난 거예요, 여러분. 이렇게 목대에서 이제 여름에 올 봄서부터 작년 봄서부터 가을까지 이렇게 다 새꾸들이 박실박실 났습니다.
예. 아이, 단단해요. 근데 요 화분 보세요, 여러분. 제가 원래 발 안 달린 화분은 별론데 요 보세요. 요거는 진짜 제가 말한 소스의 타입 찌그러지고 찌그러지고 어디 주워 터져가지고 딱 보세요. 아주 주먹으로 그냥 갖다, 어머, 갖다 그냥 푹 요대로 찍었습니다. 사장님께서요. 에이, 지저분해. 예. 그래서 이게 샬로고요. 얘는요, 멀러예요. 멀러. 멀러 철화. 옛날에 제가 뚱이한테 아주 뚱이 주무실 때 그냥 라꼬 화분 만원 행복했을 때 제가 뚱이 바구니에다 연락을 집어넣었을 때 들켜가지고요. 그 다음날 아주 그냥 죽살나게 혼났죠. 그래서 제가 미안한 마음에 <laughs> 멀러 철화를 만 거금을 들였습니다. 만 원짜리 개 하나 나 하나 이렇게 사가지고 개 주고 나 주고 개 갖고 나 갖고 했습니다. 야 잠깐만 뻘따구야. 오늘 삼각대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이것도 많이 물이 들었어요. 이쁘죠? 요 화분이 이게 연 입힌 거예요. 요건데 이게 되게 오래됐어요. 이게 오래됐는데요. 요게 오래된 화분이에요. 이렇게 여러분 보실래요? 제가 며칠 전에 <clears throat> 보시면 여기도 그래요. 어, 요거 보세요. 요것도 홍매화. 제가 이렇게 보니까 홍매화분이 꽤 있네요. 보세요. 다 틀립니다. 색깔이. 근데 저번에 밤중에 저 코너 빌로봄 쪽을 설명해 드렸을 때 여기에 이렇게 다 각질이 일어났었잖아요. 이렇게 각질. 이거 뭔가요? 아, 이름도 몰라요. 각질이 일어났는데 얘는 맨질맨질하죠. 그러니까 저쪽 각질이 일어난 그 화분에는 <clears throat> 거름 성분이 되게 셌다는 거죠. 근데 얘는 몇 번이나 빠져가지고 보세요. 몇 번 빠져서 그냥 거름 없이 그냥 몇 개 이렇게 돌멩이 올려주니까 여기 다예요. 작음해요. 되게 조금해요. 그러니까 얘는 멀쩡하잖아요. 거름기 없이요. 얘 라꾸분이 이렇습니다. 얘도 보세요. 얘도 거름기가 없을 거야. 너무 이쁘죠? 보세요. 근데 뭐니? 잠깐만요. 몰라요. 요거에는 제 파가입니다, 여러분. 아니 또 가까이서 드니까 또 이렇게 이렇게 또 볼딱으로 들으니까 그래서 파가입니다. 보세요. 셋은 그래도 잠깐만요. 제 볼따구. 셋은 요렇게 멀쩡한데 얘는 또 왜 쭈구리가 되는 거예요? 티벳 장미. 여기 물이 있죠? 펴지지도 않아요. 지금은 저희 베란다가 칠 도입니다. 여러분 칠 도 콧물 질질 납니다. <clears throat> 얘는 바지분이 아니고요. 보세요. 홍매한데 너무 귀엽죠? 진짜 귀여워. 너무 이쁘죠? 이거 보세요. 이거는 뚱이가 사가지고 반씩 나는 것 같아요. 이 조그만 것도 이거 되게 조그매요, 여러분. 보세요. 제 손이 요만하니까요. 너무 귀엽죠? 보세요. 이야, 진짜 이쁘죠? 근데 이렇게 세 개 심었는데도요. 자리가 남죠. 보세요. 오, 연도 잘 입었어요. 여러분 보세요. 이게 홍매화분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. 야, 비켜봐라. 너 좀 치우자. 이렇게.
너무 이쁘죠? 여기도 보세요. 여기도 보시고요. 여기도 보시고요. 아우, 이렇게 또 소꿉놀이 하는 것처럼 또 이러네. 이게 홍매화분입니다. 여기도 보세요. 얘도 홍매화분이죠? 여기도 보세요. 얘도 홍매화입니다, 여러분. 여기도 보세요. 얘도 홍매화예요. 너무 이쁘죠? 보세요. 홍매화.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여러분 홍매화가 참 이뻐요. 이렇게 해가지고 코너도 신고 이렇게 앞에 앉아서 물놀이 하듯이 이렇게 라울도, 이거 미니 버섯분 아시죠? 여러분 버섯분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라울을 조금 남은 걸 이쪽을 이렇게 해가지고 니 멋대로, 이것도 똑같죠? 니 멋대로 자라라. 보세요. 일자가 아닙니다. 누웠습니다. 우리 애들은 다 누워야지 돼요. 애들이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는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해서 물에다 담궈놨죠. 네. 물에다가 얘 뭔지 몰라요. 이렇게 담궈놨습니다. 그래가지고 소스가 이렇게 오늘 아침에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요. 감기가 너무 아파요. 근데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요거 보세요. 목대만 남았어요. 이렇게 물에다 담궈주고요. 여기 여기 보세요. 이, 아, 아 잠깐만요 여러분. 요게 그때 저 농장에서 사온 그 뭐 저긴데요. 새꼬들이 엄청 많이 났어요. 나 뻘딱고 금방 어디다 뒀니? 아, 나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. 이럴 테니까요. 여기를 그래서 제가 요 이파리를요 잘라줬어요. 두 개가 여기에 밑에가 두 개씩 낑겨나가. 아, 잠깐만요. 네, 요게 찐 누르길래 이렇게 잘라놓고요. 여기 나죠. 저속 나죠. 저속 나 새끼들이 너무 났길래 제가 이렇게 잘라줬습니다. 여기도 구석에도 저벅저벅 또 나와요. 저 속에도요. 그리고 요거는 사장님이 주신 건데요. 모르겠습니다. 이거 바나나 같이 생겼어요. 진짜 되게 오래됐어요. 단단해요. 여기 속에 또 뭐 나요. 그쵸? 요것도 그렇고요. 미어 터지죠? 내 머리에 한 짐 이렇게 다들. 요게요. 여러분 여러분 요게 로얄 샤넬이, 아유 발음 또 안 돼, 또 안 돼. 로얄 샤넬인데요. 똑같은 그, 야 백조분아 저쪽으로 가 있어 봐라. 저기 라꾸방에 저기 자꾸 자를 눈동자리는 애 사람이 있어요. 요거, 요거 구독자분께서 저기 우리 라꾸방 시청자분께서 백조만 보면은 저기 없어요. 이제 저 색이요. 사장님 저 색 내려면 엄청 날 텐데요. 그쵸? 보세요. 이게 백조분이거든요. 전부터 밑에까지 완전 저거 색깔 내려면 사장님, 아우 잠깐만요. 로얄 샤넬이거든요. 여기도 하나 있죠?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오동분이에요. 그리고 애들이 되게 잘 자라요. 아, 아, 아 머리야. <coughs> 보세요. 여긴 파릇파릇하죠. 잠깐만 너 누워봐라. 여기 보세요. 여기다 뿌리도 있지만 여기도 제가 뿌리 안 난 애들. 어? 어, 얘 뿌리 난다. 이렇게 해가지고요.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목 자른 애들은 어, 얘도 뿌리 잠깐만요. 뿌리 나기 시작해요. 이렇게 해서 철판방에다가 이렇게 해놨어요. 다 보이시죠? 밑동 시원한 게 이렇게 해가지고요. 답니다. 얘도요.
작년에 이제 옥상에서 있던 애인데요. 얘 뭔지 모르겠어. 크지도 않고 자라지도 않고. 근데 아, 금이 들어간 건 같은데 근데 새꾸도 나요. 얘가 파란 분인데 보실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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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리죠? 요거 신입생입니다. 벌써 틀리죠? 이렇게 보면 얘는 일 년간 달달 묵은 애예요. 근데 얘도 신입생이죠. 얘 신입생이죠. 얘. 저는 이렇게 보세요. 얘도 목말라서 물 준 애거든요. 뭔지 몰라요, 여러분. 어, 얘 뭐 나는 것 같아. 잠깐만요. 저는 이렇게 많지가 않으니까요. 그냥 목말라서 이런 애들은 목말르면요, 그냥 한 번씩 갖고 내려와서 이렇게 저면해 주고. 오이, 여기 보세요. 요 라인은요, 요쪽 라인 보이시죠? 아유, 철망 때문에 못 들어가요. 요쪽 라인 보이시죠? 요게 다 이제 올해 이렇게 일 년 동안 옥상에서 달궈질 애들인데, 잠깐만 얘 보세요. 얘가 드라큐라 철화예요. 얘 쌩얼 있고요. 아이, 모르겠다. 움직이지도 않는데 보세요. 너무 이뻐요. 그래가지고 쏘쏘가 오늘은 이렇게 다시 한번, 아직 신데렐라 보셨죠? 여기 뒤에 제가 저번에 누웠습니다. 얘를 베고요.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. 또 있습니다. 이거는 콩맘님이 선물해 주신 펠로시덤. 얘는 아유, 이 쪼그리 쪼그리 어쩌면 좋아. 얘는 몰라요. 어디서 왔는지. 아유, 쪼글쪼글대야. 보세요, 여러분. 되게 잘 자랐죠. 또 보면 금종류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는 이건 또 뭘까요? 아, 여기 밑에는 제 저장 공간이에요. 어, 여기를 보시면 여기도 와, 이렇게. 어, 별로 안 추운데 저 좀 일어나 볼게요, 여러분. 일어납니다. 일어납니다. 줄줄줄줄줄줄. 몇 돈이야? 구 돈인데요? 여러분 보셨죠? 너무 잘 자라죠? 아유, 손도 안 닿아. 잘, 아, 아, 이러다 또 말썽 부리죠? 보세요, 여러분. 불은 켜졌어요. 진짜 잘 자랐죠? 아우, 각도 안 나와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아우, 됐어요. 그냥 보세요, 여러분. 그냥 보세요. 요거는요. 잠깐 창문 좀 열어줄까? 좀만 열어줄까요? 요거는 사장님께서 선물해 주신 건데, 요것도 아까 그 저기랑 비슷하죠? 보세요. 화분이요. 이거 봐. 이것도 겁나 오래됐어요. 작년에 사장님이 어, 이거 물 줘야지 되겠다. <gasps> 깨멍들 들은 거 보세요. 깨멍. 어, 내 얼굴에 죽은 게 다 여기 와 있니? 요 뚱이가 사준 건데요. 저번에. 와. 흐물떡 흐물떡 되던 얘가 이렇게 조그마진 게? 움푹. 어머, 너 뭔 일 났니? 얘네도 보세요. 새끼가요. 아우, 자꾸 너 손에 만져지니?
와, 진짜 애들 단단해요. 진짜 얘네들이 작년에 옥상에서 묵은 애들인데요. 너무 단단. 얘도 금기가 어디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저는 어, 얘 새끼 나요. 얘도 이제 다 없었는데요. 어디서 왔는지 이렇게 목대만 남았는데 어, 비실비실 새꾸 원앙 잘하지. 이것 봐. 요게 거름이 세면 요게 보세요. 이렇게 각질이 생기죠. 이런 것들은 멀쩡하잖아요. 거름이 세면 이래요. 그래서 나중에 그냥 몇 개월 놔두면 거름이 지나가겠지만요. 당장 보기 싫은 사람들은요, 닦아주세요. 그러면 다음날 또 이렇게 생깁니다, 여러분. 얘도 새끼 나요. 그쵸? 새끼 나는 애들 많아요. 보세요. 요거 요거 어, 요거 스텔라. 잘 보세요. 여기 새끼 많이 나죠? 얘도 스텔라고요. 아, 우리 러블리 로즈. 야는 뭐, 뭐였더라? 주피터. 이거 황진이 분이죠? 여긴 다 황진이 분이에요. 이렇게요. 에이, 그 주피터. 코끼리 다리고요. 얘는 땡구란 다리고요. 이건 제가 저번에 이거 한 거. 매양이 분이고요. 저 소소는 저기 이거 당나귀 구 보, 보이시죠? 이거 선물 저기 이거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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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숙전의 다행님네에서 준 거 뚱이랑 똑같이 전 이렇게 심었습니다. 요거도 보이시죠? 이거 드라큘라 철화예요. 또 올해 달달 달궈졌죠. 아, 진짜 오래간만에 본다. 얘들아, 오래 잠깐만요. 얘들아, 니들 오래간만에 본다. 얘도 와, 얘도 엄청 많이 깜깜해서 안 된다. 보지 마세요. 여기 보세요. 멀로 보세요. 아우, 얘네들은 잠깐만요. 아우, 진짜 달달 달궈져서 아우, 내 멀로들 안 보인다. 저 의자에 안 올라왔거든요. 그래서 떨어져요. 얘 보세요. 얘도 진짜 오래됐는데요. 얘 물구멍이 없어요. 저, 저 며칠 전에 알았잖아요. 물구멍이 없어요. 되게 희한하죠. 그냥 둥그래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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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. 물구멍이 없는데 이것도 작년부터 이렇게, 얘 진짜 오래됐어요. 보세요. 작년부터 이렇게 됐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되고요. 보세요, 보세요, 보세요. 잠깐만, 너 여기 있고, 아우, 더럽게 그냥 저기 이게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이거 당나귀기 맞죠, 여러분? 보세요. 그쵸? 사장님께서 주신 건데요. 작년에 아주 잘 자랐어요. 보세요. 새꾸들도 엄청나요. 야도 요만해질래나. 그래서 됐고요. 어, 세상에. 다산의 가족, 다산의 가족, 다산의 가족 잔뜩 났죠? 보고요. 제가 지금 콧물이 나서요. 이렇게 고개를 못 숙여요, 여러분. 아, 죄송합니다. 너, 야, 너 봉황아, 잘 자라고 있느냐? 어디? 너네들 이거 삼형제, 이거 삼총사 잘 자라고 있느냐? 제가 지금 까치발을 했는데 안 보여요. 안 보여요. 여기 블랙로토스야, 잘 자라고 있느냐?
야, 신조야, 잘 자라고 있느냐? 다 까망이들이에요. 얘 이름 몰라요. <laughs> 그래서 쏘쏘가, 어, 얘도 저번에 물 줬는데요. 얘요. 와, 제가 옛날 영상을 봤는데요. 와, 진짜 많이 <gasps> 보세요. 와, 진짜 땅 딸보만이 똥똥해졌어요. 진짜. 처음에는 이렇게 길었는데요. 얘가 이제 지금 물을 잠시 뺐거든요. 춥다 그래서요. 또 물 줘야지 되겠어요. <gasps> 제가 올 여름에 진짜 열심히 열심히 실험한 방울복랑금입니다. 저는 안 보입니다. 까치발을 했는데요. 진짜 일 년 내내 물에 담겨 있어요. 여기 두부그릇 있거든요. 여기 발판에 보이시죠? 저는 일 년 내내 물에 담가놔요. <gasps> 너무 예뻐서 이제는 애들이 짤막한 게 새꾸도 엄청 많이 자랐어요. 컸어요, 애들이. 얘들아, 잘 자라고 있지? 애미 얼굴은 안 보인다. 발이 후들후들 떨린다. 보세요, 여러분 뭐 있나요? 아유, 안 비어, 안 비어. 뭐가 있는지 모르겠고요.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. 쏘쏘가 오늘은 잠깐에 이제 날이 추우니까 별로 안 추운 것 같은데요. 어? 날이 풀렸나? 창문을 좀 열어주고요. 어, 진짜 이거 뚱이네서 며칠 전에 갖고 온 건데 같이 산 건데 얘가 와, <gasps> 대단하다. 얘도 새로운 애가 느낌이 나죠. 이렇게 해서 이제 얘네들이 또 내년에 나가면 달달 달궈져야 하고요. 이쁘죠? 뭔지 몰라요. 그래서 쏘쏘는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쏘쏘가 이렇게 해서 오늘은 라울하고요. 잠깐만요. 아, 요 라울하고요. 뭘로 철화하고요. 요 라울도 빠진 거 떨어진 거 이렇게 해서 니 멋대로 자라라. 쏘쏘는 다 아주 꾸역꾸역 빈틈이 나오면 안 돼. 니 멋대로 자라라. 이렇게 해서 하나 해줬고요. 여기도 멀러 철화 라울도 심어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요 코너입니다. 좀 빌러붐인 줄 알았는데 코너래요. 이렇게 하고요. 음, 야 뱀픽 이쪽으로 봐. 자꾸 눈을 그렇게, 아유 또 잉크하네. 얘네들이 왜 다 눈이 잉크하는 눈이. 이렇게 보자. 됐다. 아이, 아, <clears throat> 아우 잠깐만요 여러분, 목이 너무 아파서. 어머 셋 <clears throat> 셋 다 어떻게 뱀픽이 다 잉크하니? 여러분 저렇게 앉아가지고요. 이렇게 해서 쏘쏘가 이렇게, 야 썸네일 좀 잡아라 지발. 이렇게 해서 잠깐에 아직 목이 너무 아프고 감기가 너무 심해가지고요. <clears throat> 원래 쏘쏘는 조댕이 좀 까고 그랬는데 뚱이네 집에 가서 덤앤더머를 찍어야지 돼요. 근데 제가 자꾸 아파가지고요. 그러니까 뚱이야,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여러분. 토요일날 매주 토요일 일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초연 라꾸방 판매방이 열립니다. 요번에는 가마니가 두 개가 나와서 여러분 신박한 것들이 많습니다. 아주 뻑이 갑니다. 가마가 두 가마니가 아우 또 헷갈리죠? 아주 많아요. 화분 많이 맹기셨어요 사장님께서요. 그러니 오늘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초연 라꾸 방송을 한번 와보셔서 구경도 하시고 눈팅도 하시고 아 뭐가 있나 보시고 이렇게 쏘쏘처럼 이렇게 즐겨보세요. 그래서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지금 제가 지금 목소리가 이렇죠. 제가 밤에 밤낮이 바뀌어서 밤낮이 바뀌어서요. 아직 잠을 못 잤습니다. 자는 둥 마는 둥 이제 댕댕이 밥을요 열 시 반에 줘요. 아침에. 걔네들 밥 주고 아침에 아들 일곱 시에 출근시키고요. 좀 있다가 <clears throat> 댕댕이들 밥 주고 잘라고. 댕댕이들 밥 주고 그냥 자면 못 일어날 것 같아서요. 댕댕이들 밥 주고 잘라고요. 지금 이제 밥 줬고요. 그리고 자기 전에 한 컷 찍습니다. 여러분. 많이 몸이 안 좋고요. 콧물 나고요. 목소리 가고요. 아주 그냥 마탱이가 갔습니다. 쏘쏘가. 여러분 하루빨리 이렇게 나와서 그래도 쏘쏘네 베란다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여기 이제 신빙이잖아요. 신빵, 아 신빵이란다. 신빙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쏘쏘가 분갈이를 해주면서 이렇게 이것도 여러분께 인사드리면서 이렇게 오늘 아침도 아유 더러워. 괜찮아요. 언니 깨끗한 저 이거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. 아유 죄송합니다. 꼭 먹으면 이렇게 티를 내요. 그래서 쏘쏘가 오늘도 한 이십 분 됐네요. 딱 두 마디 했는데 이십 분 됐네요. 쏘쏘가 오늘 하루도 여러분께 인사드리오며 여러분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 쏘쏘였습니다.